또 바빴던 한 주가 지나고 또 주말이 왔네요. 하지만 저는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또 저희 전문의 선생님들에게 강의를 해야 돼서 학회에 가고 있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도 이제 로봇 수술을 했고 매주 꾸준히 하고 있는데 항상 로봇 수술을 할 때마다 환자분들의 그런 비용이 좀 걱정되더라고요. 비급여 수술이고 병원마다 또 질환마다 이제 설정된 그런 비용이 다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,000만 원 전후로 받고 있는데 때에 따라서는 췌장암이나 다른 수술들은 제가 듣기로 수술 비용으로 5천만 원이 청구됐다는 얘기도 들었거든요. 사실 제가 전립선암이나 전립선 비대증으로 로봇 수술을 해도 사실 제가 청구할 수 있는 그 수술 비용은 무한대입니다. 만약에 저희가 뭐 1,000만 원짜리 그 수술 비용을 청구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거를 두세 번 또 처방이 가능하거든요. 이러한 현실 때문에 일부 병원에서는 거의 5천만 원까지도 로봇 수술 비용을 청구한다는 제가 지인 어머니께서 수술을 받고 나서 그 수술 비용으로 5천만 원이 청구된 걸 보고 좀 저도 로봇 수술을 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놀랬던 적이 있습니다. 어쨌든 수술마다 난이도가 다르고 또 병원마다 비용 차이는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 로봇 비용이 결코 싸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또 이게 로봇 수술 비용이 또 크게 비싸다고 느껴지는 점은 저희 나라가 그 의료 시스템이 굉장히 발달해서 보험이 되는 수술 수가가 굉장히 낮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봤겠지만 그 미국 같은 데서 아프면 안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? 미국에서 갑자기 급성 충수 돌기염이 와서 저희가 가장 흔하게 사람들이 발생하고 수술 받는 게 그 맹장염일 텐데요. 충수돌기염인데 그 수술해도 1,000만 원 이상 청구가 됩니다. 미국 같은 경우에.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청구가 안 되죠. 하지만 이제 로봇 수술 비용은 다른 수술 비용과 다르게 비급여여서 그 수술 비용이 청구가 많이 됩니다. 하지만 뭐 터무니없이 병원들에서 로봇 수술 비용을 청구하는 건 아니고, 로봇 수술을 하게 되면 저희가 그 로봇 그 팔들을 이용하게 되는데, 대표적인 로봇 회사가 인튜이티브 서지칼이라는 미국 로봇 회사인데요. 거기서 저희가 팔 하나당 거의 100만 원 이상의 비용을 청구해 갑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전립선 암을 보통 수술하면 카메라 포함해서 제가 쓸 수 있는 팔을 3개에서 4개를 기본적으로 쓰는데요. 기본적으로 400만 원 정도가 그 인투이티브 서지칼이라는 회사에 저절로 청구가 됩니다. 또한 그 수술 팔 이용료뿐만 아니라 저희가 뭐 기계를 사면 정기적으로 거기서 수리해주고 점검을 해주지 않습니까? 그런 비용들도 다 청구가 되고 있어가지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다빈치 로봇 시스템 그 기계 자체가 또 30억 정도 하기 때문에, 하지만 30억을 현금으로 주고 사는 병원은 거의 없거든요. 다 리스나 대출을 끼고 사기 때문에 그 이자나 비용 문제 때문에 어쨌든 그 수술피가 비용이 청구가 많이 되는 거는 사실입니다. 예, 출장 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인데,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이제 환자분들은 로봇 수술 비용이 비싸도 실손 보험이 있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 대부분 또 이렇게 되돌려 받긴 한데, 또 일부 환자들은 또 실손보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점들이 사실 있습니다. 저도 아직 실손보험을 가입하지 않았습니다. 사실 실손보험이 나중에 이제 치료를 받거나 했을 때 보상을 받게 되면 좋겠지만 사실 비용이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저희 채널의 주제는 다빈치 로봇 수술 공짜로 받는 법인 만큼 제가 확실히 환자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로봇 수술을 공짜로 받을 수 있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실 그 단기적으로 로봇 수술 비용을 이렇게 공짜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아니고요. 저는 10년을 조금 내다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이제 40대나 50대 분들이라면 10년, 20년 후를 내다보고 하셔도 좋을 것 같고, 만약 지금 당장 수술을 받는 환자분들이고 아직까지 준비가 안 돼 있었다면 바로 시행해도 좋은 방법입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암으로 수술을 하게 된다는 것은 그분의 기대 여명이 10년 이상 남았다는 건데요. 그래서 10년을 두고 시행해야 할 방법입니다. 사실 저희가 로봇 수술을 하게 되면 이제 다빈치 로봇 수술 기계를 사용하게 되는데, 그 다빈치 로봇 수술 회사의 회사명이 인튜이티브 서지컬이고, 지금 미국 주식, 해외 주식을 보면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그 ticker로는 ISGR이고요. 현재 어제 주가를 봤더니 439불 정도에 마감이 돼서 하나로는 60만 원 정도입니다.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두 달에 한 주씩 여유가 있으면 뭐 매달 한 주 사셔도 좋을 것 같고, 두 달에 한 주면 한 달에 30만 원 정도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10년을 구매하시면 원금이 1,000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10년 후에 이제 원금이 1,000만 원이어도 지금까지 인투이티브 서지컬이 성장한 역사를 보면 2배 이상 오르거든요. 10년 동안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지금은 수술을 앞두고 있는 환자들이라면 두 달에 한 주씩 사시고, 만약에 지금 건강한 상태여도 나중에 이제 사람 일은 알 수 없으니까 수술을 받게 된다고 가정하고 두 달에 한 주씩 인투이티브 서지컬 주식을 매입을 하시면 아마 10년 후에는 공짜 아니면 그 이상의 보답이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도 사실 실손보험을 들지 않고 매달 인투이티브 서지컬 한 주씩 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상으로 지금 최근에 이제 전립선암도 증가하고 로봇 수술의 이용이 늘어나고, 그리고 저희 과뿐만 아니라 다른 과에서도 로봇 수술이 이제 대중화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대중화되는 만큼 저희가 내야 할 그런 부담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걸 대비해서 로봇 수술을 나중에 공짜로 받고 싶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그 다빈치 로봇 수술 회사인 인튜이티브 서지컬에 이렇게 두 달에 한 주씩이라도 적금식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신다면 10년 후에는 비용 부담 없이 치료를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상으로 로봇 수술 공짜로 받는 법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